안녕하세요, 윤재우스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저번 영상에 이어서 박효신님이 나오는 웃는 남자에서 박효신 전용 MD에서 판매하는 가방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리뷰를 해드리려고 해요. 네, 제가 저번에 리뷰를 남길 때는 어떻게 보여드렸었냐면, 다시 생각해도 어이가 없어. 포장지 뜯으면 딱 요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만 보여드렸는데 이게 사실은 안쪽 면이었어요. 이게 원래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고 가방을 이렇게 뒤집으시면 이렇게 문구가 있거든요. 보이시나요? I'm rapping 이렇게 문구도 있고 반대쪽에 이렇게 귀엽고 작은 마크도 하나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드는 건데 가방을 뒤집어서 들어도 모를 정도로 위화감이 들지도 않아요. 그리고 일단 추가적으로 장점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앞뒤를 구분 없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런 레터링이 조금 별로다 하시면 뒤집어서 드시면 돼요. 그럼 훨씬 깔끔하게 들 수 있어요. 그리고 재질은 살짝 청바지 같은 재질? 그러니까 딱 보시는 색깔에 청바지 같은 재질이라 오염에 굉장히 강하고, 그리고 생각보다 웬만한 옷엔 다 어울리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무난하게 쓰기 정말 좋은데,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수납이 말이 안 됩니다. 이게 적당히 큰 게 아니고 진짜 엄청 크거든요. 생각하는 것보다 엄청 커요. 그러니까 엄청 엄청 커서 웬만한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요. 네, 그리고 무난하고 이쁘다, 그 정도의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있는 내용물을 뒤집어 엎지 않아도 그냥 가방 펼치면 다 보여요. 이렇게 돼 있어. 입구가 워낙 넓기 때문에 그냥 열면 안에 있는 내용물이 다 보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튀어나오는 단점, 주머니가 없어. 깜짝 놀랐습니다. 주머니가 하나도 없다 보니까 보통 이제 작은 주머니 하나는 있어가지고 급하게 꺼내서 쓰는 교통카드라든지 카드나 핸드폰을 넣을 만한 공간이 하나씩은 있는데, 이거는 앞뒤가 구분이 없이 사용 가능한 대신에 주머니가 없어서 조금 불편한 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갑을 따로 찾아서 꺼내야 되고 거기서 카드를 꺼내야 되는 번거로움은 있지만, 그 단점을 상쇄시켜주는 장점은 아까도 얘기 드렸듯이 넓어요. 펼치면 보여. 그래서 다 때려놓고 그냥 열면 보입니다. 그래서 그냥 주우면 돼. 그리고 자, 두 번째 단점, 이거를 막상 이렇게 메고 나면 조금 흘러내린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특히나 수납이 많이 되기 때문에 이것저것 다 넣고 나면 조금 무거운데 그걸 한쪽 어깨로 지탱하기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이건 단점. 근데 장점은 워낙 크기 때문에 이걸 백팩처럼 요렇게 매셔도 됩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한쪽에 이걸 껴. 그리고 반대쪽에 이걸 요렇게 껴주면 요렇게 나와요. 보이시려나? 요렇게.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다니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다니고 이렇게 앉아 있다가 그냥 이렇게 꺼내면 돼요. 가방이 워낙 크기 때문에 백팩처럼 요렇게 매도 뭐 크게 위화감이 들진 않아요. 단점은 이 상태로 메고 있으면 살짝 공용 가방 마냥 다른 사람이 나쁜 마음을 먹고 손 쓱 넣으면 그냥 물건 빼앗깁니다. 그건 또 이제 단점. 단점 속에서 장점이 있고 그 장점 속에서 또 단점이 있는 그런 느낌인데, 근데 뭐 저희 나라는 치안이 워낙 좋기 때문에 뭐 이거 가져갈 일은 없겠죠. 이렇게 딱 메고 있는데 손 쓱 넣어가지고 빼갈 일은 없겠지. 그래서 혹시라도 짐을 조금 많이 넣고 다닌다 평소에 하시면 쓰기 정말 좋아요. 그리고 이제 메고 다닐 땐 요렇게 메고 다녀도 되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디자인도 그렇고 재질도 그렇고 진짜 오래 쓸 수 있는 무난무난하고 수납도 잘 되기 때문에 저는 이거 진짜 오래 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백팩을 메고 다녔는데 백팩보다 이게 훨씬 더 가볍기도 하고 편하기도 하고, 이거 손주 물려줘야지. 가방 진짜 짱입니다. 가방 꼭 사세요. 제가 다른 것도 사면 다른 것도 리뷰를 남겨드리면 좋은데, 모자랑 반지는 제가 사고 싶었는데 못 사가지고 뭐 어떻게 쓰실진 잘 모르겠어요. 뭐 평상시에도 좀 쓰기 편한 디자인인지 막상 이제 껴보고 써보면 또 다르니까. 근데 가방은 진짜 박효신 팬이 아니더라도 이거 75,000원 주고 샀던 걸로 저는 기억하거든요. 75,000원에 이런 재질의 이런 가방이면 진짜 저는 왕추천. 꼭 팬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그냥 가방 75,000원에 팔아도 이거 살만한데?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굿즈 같은 느낌은 안 들고 그냥 가방 짱 가방입니다. 네, 일단은 여기까지 가방 리뷰 끝!